국밥대전. 국밥대전 너의 승자는? 일. 순대국밥. 진한 돼지뼈 육수에 순대내장 선지 등이 들어간 한 그릇. 해장력 최고라 숙취나 힘 빠질 때 딱. 들깨가루 한 꼬집 다대기로 취향 조절하면 더 맛있음. 이. 돼지국밥 부산식 스타일. 삶은 돼지고기와 내장, 진한 돼지 육수로 배부르게 먹는 가성비 갑 국밥. 든든한 한 끼로 최고. 새우젓 다진 마늘로 간 맞추면 더 깊은 맛. 삼. 선지국밥. 선지와 무콩나물 등으로 끓인 칼칼한 국물의 국밥형. 해장 영양 보충에 좋아 철분 보충에도 도움. 파와 고춧가루 약간 넣어 칼칼하게 마무리하면 속풀이 끝판왕. 사. 내장국밥 내장탕. 곱창, 간어파 등 내장을 중심으로 한 고소하고 진한 국물. 식감과 풍미가 강해 어른들 취향. 내장 특유의 향을 싫어하는 사람에겐 식초 고추씨 약간으로 잡아주기. 오. 장터국밥 시장식 국밥. 가게 지역마다 재료와 양념이 다른 즉흥적이고 푸짐한 한 그릇. 부담 적은 가격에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음. 현지식 스타일이 강하니 반찬 깍두기 등과 함께 먹어야 제맛. 자, 너 오늘 컨디션은 어때? 댓글로 번호 투표해. 일 순대 이 돼지 삼 선지 사 내장 오 장터. 투표하고 해시태그 국밥대전 챌린지 해봐. 좋아요 구독은 다음 대결 초대권.